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아 우리 수족관에서 금붕어가 한 마리 아, 이렇게 지금 보십시오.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버들치들의 습격을 이기지 못했어요.
예, 버들치들이 얘를 아 성격이 참 나쁘네. 우리나라 군 우리나라 물고기지만은 걔들이 얘 이 금붕어를 막 괴롭히더니 드디어 금붕어가 오늘 죽었군요. 아, 안타까운 순간입니다. 그래서 그냥 버리기가 좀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또 물방개들이 며칠 동안 조금 굶었죠. 그래서 이 물방개들한테 이 금붕어를 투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과연 금붕어를 보았을 때 색깔이 좀, 아, 이거 좀 독성 있게 생겼죠? <laughs> 독성 있게 생긴 건 아니지만 하여간 이걸 넣었을 때 물방개들은 과연 이것을 사냥을 할지 아니면은 약간 좀 거부할지 입맛에 안 맞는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어주세요. 아마 금방 반응은 안 할 것 같은데.
네. 버들치들이 다 물어 뜯어놔가지고 보면 비늘도 막 벗겨지고 지느러미도 이렇게.
아, 살짝 항체가 났어? 아, 아하. 자, 일단 어? 뜨네? 아, 부레가 안에 들어있어서 아직 뜨나? 일단 떠있네. 아직 이 물방개들이 아니 아니 상관없, 상관없어.
그러면 깔아앉혀줘야죠.
아, 물었네 벌써 한 마리가. 금방 얘들은 반응을 해. 놔둬 그냥. 놔두면은 예, 놔두면은 바로 반응할 거야 아마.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놓으면 얘네들이 퍼지니까 또.
물방개의 후각이 워낙 좋아가지고. 예. 자, 벌써 벌써 바로 바로 이제 빠른 아이들은 바로 반응을 합니다.
아, 안 걸리네요.
그래서 바로 공격을 하는군요. 역시 오늘도 아, 짝짓기 하는 아이들. 그리고 이 밑에는 은신하고 있는 바로 이곳에 물방개들이 한 육칠십 마리가 아직 존재합니다. 육칠십 마리 맞나?
몇 마리 팔렸어요.
그지? 열 마리를 전번에 그 전주 쪽에서 가져갔는데 여기서 빼줬지?
그럴걸요?
아, 그러면은 한, 한 오륙십 마리 있겠군요.
얘들아 여기 있어.
오륙십 마리 숫자 개수. 아니, 놔두세요. 좀 이따 하면 되니까는. 예. 그러면 이렇게 놔두고 잠시 후에 한번 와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아하, 바로, 바로 지금 물방개들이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갈라가는 순간에 반응을 해서 잠시 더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방개를 투여한 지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한 이십 분 있다 왔는데, 와, 벌써 그 사이에 뭐 왕창 뜯어먹고, 예, 지금 너덜너덜해졌습니다. 허허. 그런데 신기한 것은 미꾸라지나 뭐 이런 것들을 줄 때의 반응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역시, 역시 우리나라 미꾸라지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반응하고 전혀 다르군요. 조금 맛이 없는, 조금 맛이 없는 그런 것 같습니다. 하하, 확실히 달라붙어 있는 것들이 많지가 않군요. 미꾸라지 같은 경우는 막 새카맣게 달라붙어가지고 막 뜯어먹는 경향이 있는데 확실히 좀 덜 달라붙어서 뜯어먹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너 뭐 하는 거야 니네 여기서 모여서. 아, 이 자식들 여기 떼거지로 모여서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 사이사이에 다 붙어 있습니다. 좀 배가 고플 줄 알았더니 생각으로 배가 별로 안 고픈가 봅니다. 이런데 다 붙어 있군요, 이렇게요. 그리고 아주 배고픈 몇 마리만이 지금 열심히 이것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그 며칠 동안 굶겼는데 별로 배가 안 고픈가 봐. 그때 너무 많이 먹었어, 붕어를. 일 탄 때,
추운 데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동면을 했으니까.
일 탄 때, 아하, 이 녀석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먹었어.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얘도 뼈까지 씹어 먹네.
지금 이게 눈은 벌써 싹 먹어치웠습니다. 눈은 싹 먹어치웠고, 살 있는 부위가 지금 거의 다, 예, 싹 뜯어 먹었죠. 음흠, 먹기는 많이 먹었구나. 하하, 거의 껍데기만 남아 있습니다. 자, 무섭습니다. 거의 지금 뼈만 많이 남았습니다. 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지난 일 탄 먹방하고 틀린 것은 일 탄에 비해서 약간 양이 좀 적습니다. 전체 그 차이입니다. 하지만 물방개들은 이렇게 죽어있는 이런 사체들을 주로 섭취합니다. 열심히 붕어를 먹고 있습니다. 자, 작은 붕어 하나에 아주 많은 물방개들이 붙어 있습니다. 강력한 턱으로 예, 붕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버들치한테 감사해야 된다. 버들치들이 붕어를 죽이는 바람에 예, 갑자기 먹이가 생겼습니다. 아직 내장 부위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자, 물방개들이 계속 금붕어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모여가지고 물방개를, 아니, 금붕어를 섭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눈 부위에 완전히 아무것도 없고, 예, 열심히 아직도 남아있는 살을 공략하기 위해서 위아래로 지금 물방개들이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완전히 하이에나입니다. 고기 하나에 떼거지로 달라붙어 가지고 남은 잔해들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와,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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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무섭다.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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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이야, 떼거지로 붙었습니다. 떼거지로. 이야, 아예 그냥 보이지도 않습니다. 금붕어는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금붕어 자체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이 모였습니다. 오, 역시 포악한 물방개들. 지금 거의 다 살은 뜯어먹고 이제 뼈가 앙상하게 드러났습니다. 이야, 무섭다 진짜. 물방개들. 금붕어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금붕어가 죽어서 한 거니까 절대로 살아있는 게 아닌 버들치가 공격을 해서 약간 병들었겠죠? 약간 공격을 해서 금붕어가 죽었고 그 금붕어 사체를 한번 예, 물방개 먹이로 넣어줘 본 것입니다. 드디어 배가 갈라지고 몸에 있던 공기가 빠지면서 금붕어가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아까는 아마 배에 공기가 딱 차서 떴는데 이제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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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잘라졌습니다. 하하. 그리고 금붕어는 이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아하.
한몫 챙겼네요, 저 친구.
음, 어디?
여기. 한몫 챙기고 이제 숨어드는데요.
음, 자, 나머지 몸체를 여러 마리가 또 붙들고, 예, 먹어대고 있습니다.
턱 밑에도 열렸네요, 이제.
자, 드디어 꼬리를 공략하는 파트와 몸체를 공략하는 파트 둘로 나눴습니다. 아하. 지금 여러분들은 물방개의 금붕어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 자, 꼬리 파트. 저 멀리 몸체를 공략하는 파트. 역시 강력합니다. 반투막을 내가지고 지금 서로서로 나눠서 먹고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제가 핸드폰을 인수인계 받았어요. 금붕어가 착해졌어요. 먹이 반응이 생각처럼 좋진 않아요. 왜지? 어? 뭐지? 뭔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원래는 여왕의 여왕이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물살이 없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물살을 만들고 있어요. 이번에는 그냥 제가 찾아가는 맛집 서비스를, 자, 저렇게 쉬고 있는 아이를 입에 갖다 대면 아, 잘 붙네. 잘 달라붙어요.
친구들이 동면에서 깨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배가 썩 고프진 않은가 봅니다. 이럴 거면 뜨신 물에 키웠지. 그 와중에 짝짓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지마. 어딜 건방지게. 금붕어가 서서히 이동을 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놈들이 자꾸 물살을 만들어냅니다. 진짜 물 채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환수의 악몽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거 어항물 제가 갈아줘야 되거든요, 결국엔. 이대로 내보내도 괜찮은가 이거? 뭐 일단 보이시겠지만 샌즈가 있어요. 이건 초점이 안 맞는 거를 오히려 감사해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물방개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여기서 이제 놀고 있는 물방개 한 마리 데려다가 손을 갖다 대면 웬일로 안 물지? 다시 한번 손을 갖다 대면 물진 않고 붙잡네요. 금붕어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이제 금붕어였던 게 돼버렸죠. 아... 제가 치우게 될 겁니다.
정말 건방지기 짝이 없습니다. 저거를 부르는 말이 있던 것 같긴 한데 노란 딱지 받으면 제가 큰일 나니까 조용히 하고 있겠습니다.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물방개 수컷은 보면 앞다리에 부채꼴 모양의 저 뭐라고 하지? 끝마디는 아닌데 아무튼 아무튼 앞다리 끝에 있는 무언가가 부채꼴 모양이에요. 암컷은 그런 게 없죠. 이제 왜 그런 게 있냐? 짝짓기 할 때 암컷을 붙잡기 위해서. 네, 이 녀석처럼요. 암컷 이렇게 붙잡고, 그럼 암컷은 버둥거리죠. 왜? 싫으니까. 여러분은 사악한 물방개의 잔혹한 행위를 보고 계십니다. 추락. 이 많은 물방개들이 고작 금붕어 한 마리로 배가 불렀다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무튼간에 내장마저 비워버린 물방개들입니다. 아까 전에 하도 반응이 안 좋아서 방구를 빼버리긴 했는데 뭐 빼나 안 빼나 큰 차이는 없네요. 자기 할 일 하기만 바쁘고.
덩고를 다시 넣어놓고 다음에 다시 오던가 해야겠어요.
자, 뭐 거의 뭐 이제 뭐 여기 상자 놔보세요. 거의 뭐 <laughs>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이야, 진짜 깔끔하게 깔끔하게 먹방을 해치웠습니다. 이야, 물방개 금붕어 먹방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아, 구십오 퍼센트 먹어치웠습니다. 이야, 무섭다, 무섭다.
퍼즐 맞추기 해도 되겠는데요, 이걸로?
<laughs> 동영상을 마칩니다. 만천입니다.